예, 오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가님 앞에서 이렇게 놀지를 설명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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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 발표 자료 항상 앞에는 우리 작가님 작품을 이렇게 활용을 하는데요.
네, 음, 음, 네, 네,
이 놀지, 놀지의 의미와 어, 이 작가님의 작품이 너무 어울려서 시작을 했고요.
네, 음, 음, 음,
이 보시는 그림은 책가도라는 우리 전통 민화의 일종입니다. 근데 이게 재미난 건 뭐냐면 그림 안에 이 왕이 앉는 왕자가 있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놀지를 같이 하면 인생의 왕자 자리에 앉는 이런 느낌을 가지고 또 인생을 주관하는 옥새를 같이 가질 수 있다.
네. 아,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항상 이 그림을 즐겨 애용하고 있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예, 안녕하세요. 현대민화화가 아, 손유경이라고 합니다.
네, 작가님 정말 반갑습니다.
음.
뵙고
예, 너무 반갑,
네.
싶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네네. 간단하게 이제 그럼 제가 놀지가 어떤 건지 간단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어, 사실 요즘 사 차 산업 웹 삼 점 영 시대라고 이야기하죠.
음, 음, 음. 이쪽 보고 말씀하시면 돼요.
네네. 그러다 보니, 어, 플랫폼을 활용하지 않으면 세상 살기 참 어려운 세상이 됐습니다.
예, 음.
그래서 나이가 많든 적든 우리가 플랫폼 이용하게 되는데, 사실 플랫폼이 지금 현재 플랫폼들은 뭐 저희들 생각으로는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중에 하나는 사실 굉장히 거대화됩니다.
음,
이러다 보니 이분들이 여러 가지 이 정보를 독점하는 이런 현상도 생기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소상공인들이 자기를 알리기 위한 광고를 해야 되는데 사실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뭐 사실 인건비 몇 명의 비용을 들여야지만 광고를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한번 타파해보자 라는 개념으로 저희들은 놀지라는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 놀지는 정말 놀면서 일하자는 이런 컨셉이고요. 정말 광고에 대한 부담, 여러 가지 살면서 부담을 최소 줄이면서도 나를 알리고 돈을 벌 수 있는 이런 플랫폼입니다. 사실은 약간은 사회 기여 형태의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름은 굉장히 장황합니다. <laughs> 정식 이름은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모바일 정보 서비스 공유 플랫폼입니다.
음, 예, 예.
그래서 몇 번의 이름을 거쳐서 놀지가 되었고요. 어, 저희들이 사실 뭐 개인적으로 한 십여 년 이상 됐죠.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제가 잠시 영국의 옥스퍼드에서 공부를 했는데 이때 기본적인 컨셉을 공부하고 왔고요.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사실 이것들을 어떻게 현실화시키느냐의 고민을 가지고 많은 기획 작업을 했고요. 이 과정을 거쳐서 저희 이천이십일 년 작년도에 어, 기초적인 플랫폼을 한번 출시해 봤습니다. 여기에서 장단점을 많이 발견했기 때문에 이 플랫폼을 수정해서 이번 유월에 정식으로 오픈을 했고요. 어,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많이 홍보하겠습니다.
음.
<laughs> 네.
<laughs>
어, 주변에서 많은 분들이 사실
아니,
예, 예.
어려운 환경에서 도와주셔서 뭐 오늘 같은 이런 결과를 맺을 수 있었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니, 저 손유경 그 화백님의 그림 여기서 놀지에서 또 해도 되잖아요.
음, 음. 그럼요.
예,
어, 우선으로.
저희들이 놀지는 장르 구분 없이
예,
음,
모든 사람들이 들어와서 자기를 알리고 홍보하고 그리고 서로 어떤 그 삶을 영위하자는 목적이기
음, 음,
예,
음,
때문에 아트를 포함해서 뭐 뮤직이라든지 또는
예, 예.
음,
내가 조그만 이제 제조를 하는 공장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상품을 파는 뭐 상점이라든지 나를 알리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들어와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공유 플랫폼입니다.
음, 음, 음,
음,
어, 여기에 뭐 조직도가 있긴 한데 사실 간단히 뭐 말씀을 드리면 뭐 지금 우리 촬영하고 있는 분은 사실 광주 지역에서 유명 인사이기도 하고요.
예, 예. 음, 예, 예.
또 지금 이제 정순영 티비라고 이 티비도 인기리에 방영을 하고 있는 아주 유능한 분입니다. 사실 삼고초려 끝에 저희 회사에 조인을 하게 됐고요.
음, 음,
음,
아마 저희 회사에서 굉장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갤러리를 수원에서 운영하고 있었는데 더 좋은 분이 오셨기 때문에 이 갤러리의 관장 역할도 우리
예. 음, 예, 예. 음,
음,
정순영, 어, 우리 본부장님이 담당하실 거고요. 저희들은 뭐 직원 하나하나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이고 오픈된 마음을 가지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뭐 저는 개인적으로 뭐 여러 가지 일을 했고 원래는 원자력 연구소 대덕연구단지에 있죠.
예, 예, 예.
여기에서 로봇을 개발하던 책임자로 오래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산자부나 정부의 정책위원을 하면서 또 필드에 직접 나와서 여러 가지 사업을 하면서 경력을 많이 쌓았던 경험이 있고요. 지금은 이런 경험을 녹이는 이런 형태의 장이 놀지 플랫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놀지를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이런 겁니다. 우리가 모바일 휴대폰을 뗄 수 없는 사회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것들이 모바일에 우리가 서비스가 되는 이런 플랫폼입니다.
음,
그래서, 어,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삶에 있어서 가장 가까운 곳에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생활 밀착형 정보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유튜브에 이념을 좀 차입을 했는데요. 광고를 제작하는 자체가 되게 어렵고 비용이 많이 드는 일들이었습니다. 옛날에는. 그러나 유튜브가 여러 사람들이 자신이 콘텐츠를 직접 만들어서 유튜브에 올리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콘텐츠가 양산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됐는데, 저희도 이런 이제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그래서 나를 알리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알리는 콘텐츠를 만들어서 우리 플랫폼에 올리면 누구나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었고요. 어, 또 한 가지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어, 사회 공헌하기 위한 플랫폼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정말 어려워서 지금 사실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경제가 안 좋긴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고비는 내려간 적이 없고 계속 올라가기만 하고, 또 나를 알리기 위한 어떤 광고비가 너무나 부담스럽기 때문에 어, 이론적으로는 저희들이 제로 개념의, 제로 비용 개념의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뭐 소정의 금액이 있긴 하지만 뭐 굉장히 유명한 이런 네이버 플랫폼 회사 이런 쪽에 대하면 정말 백분의 일 정도의 금액으로 누구나 쉽게 할 수
예, 예.
음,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음.
예. 여기는 기능이 많습니다. 이제 뭐 여러 가지, 어, 정보, 뉴스도 볼 수 있고, 지역의 인물이라든지 지역의 날씨라든지 이런 종합 포털 형태를 가진 모바일입니다. 또한 이제 제품을 서로 교환할 수도 있고, 또 그 지역 사회에서 소모임을 가질 수도 있는 정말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이런 형태의 플랫폼입니다. 음.
음,
작가들은 한번 내려오셔가지고,
네.
네.
어, 예, 협회 작가들 한번 쫙 한번 이렇게 촬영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래요.
그, 그 작가님이 이제 중심이 돼서 소개 한 분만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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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아,
아, 예,
네네.
네.
예,
그래서 이걸 간단하게 이제 조금만 더
여기 다 다른 작가님을 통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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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리면,
않고는, 음, 통해서 이 스케줄 잡아주시면 제가 할게요.
예, 예, 요, 금, 예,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오늘 작가님 앞에서 이런 설명을 드리는 건 뭐냐면,
어, 음, 음, 음,
예, 예,
우리 이제 손 작가님은 이제 하늘 그 그림협회도 운영하고 계시고,
예, 예,
음,
또 저희들이 사회공헌하다는 입장에서, 어, 저희 이 플랫폼도 만들었지만, 특히 작가분들이 굉장히 고생하시고 경제적 어려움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런 놀지를 활용한다면 굉장히 많은 홍보의 장이 될 수도 있겠다.
음,
또 저희들 입장에서는, 어, 이 좋은 그림들이 우리 플랫폼 안에서 공유가 된다면 또 이 플랫폼을 즐기는 유저 입장에서도 굉장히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겠다는
음,
그렇죠.
취지고요. 그런 면에서 저희들은 뭐 정말 큰 손 벌려서 우리 손 작가님하고 <laughs> 같이 이렇게 일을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음. <laughs>
<laughs> 네, 뭐 이 정도 이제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네,
그러면 우리끼리, 그래서 제가 다른 쪽에 뭐 사업 설명 이런 걸 많이 보는데, 제가 어쨌든 한 이 년 정도 갤러리 운영하고 작가분들을 만나면서, 야, 이거 발표 자료도 좀 다르게
음,
음, 예, 예, 예.
하자. 그래서 제 발표 자료는 그림들이 많이
음,
음, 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이제 그림이 있는데, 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이 카이로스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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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 부조 작품입니다. 근데 이 부조를 자세히 보시면 나체 그리고 앞머리는 무성하지만 뒷머리는 대머리고 또 날개가 달려있는 이런 형태의 부조입니다.
음.
뭐 기원전 한 삼백 년 전에 그림이지만 이 그림을 그린 사람은 이런 뜻에서 그린 것 같아요. 우리가 기회는 근처에 가까이 있고 정말 누드처럼 보이지만 때가 되어서 잡지 못하면 돌아서면 이게 대머리는 우리 머리를 잡을 수 없잖아요.
예, 예.
그것처럼 돌아서서 떠나버리면 기회를 잡을 수 없고 또 이 카이로스에 날개가 달려 있잖아요.
아,
뒤에서 버스 떠난 다음에 손 흔들어도 의미 없다. 그래서 좋은 분들과 같이 이렇게 하자.
음.
그래서 저희들은 뭐 마지막으로 한 가지 이제 저희들 전체 취지를 말씀드리면 저희들 놀지는 지역사회 리더가 되고 싶은 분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분들이 여러 가지 활동하는데 굉장히 큰 밑거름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 이상입니다.
<laughs> 어, 지금까지 예, 우리 놀지 플랫폼을 개발하신 어, 우리 이용범 박사님의 설명이 있었고요.
<laughs> 네, 네.
지금 듣고 계신, 열심히 경청하고 계신 분은 어, 우리 손유경 작가님이신데 어, 창원문화재단 이사님이시고 또 한국미술협회 민화분과위원장이시고 또 한얼우리그림협회 회장님이시네요.
예, 예. 예, 예.
어, 작가님 또 그 어떻게 직함을 불러드리면 제일 좋을까요, 제가?
친구.
아, <laughs> 친구. 아, 지금 어, 손유경 작가님이 육십구 년생이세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육십팔 년생인데, 어, 생일이 또 겨울이기도 하고 호적이 육십구 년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손유경 작가님하고 친구하기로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 친구로 불려주길 바래서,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우리 손유경 작가님이 아, 그동안에 또, 어, 그동안의 활동 내역과 손유경 작가님을 어, 프로필을 또 들어보고 그동안 하시는 일도 들어보는 시간을 따로 별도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됐습니다. 요거 이제 약간 이제 요 이 부분.
이거는